안녕하세요. 한발 느린 뉴스 지식의 칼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있었던 대림동 오또케 여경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사건이 일어난 지 며칠 됐죠. 이게 며칠 늦어진 이유는 제가 제 의견뿐 아니라 현장에서 직접 일하시는 경찰분들의 목소리를 담아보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인터뷰를 따는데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사실은 인터뷰는 바로바로 응해주셔서 이틀 만에 끝났는데 그걸 정리하고 하느라 시간이 좀 걸렸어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건을 간단하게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서울시의 대림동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 중국인들과 조선족들이 많이 모여 사는 곳입니다. 실제로 동네에 들어가 보면 꼭 중국에 온 것 같아요. 간판 전부 한자로 돼 있고 음식점 앞에 식재료들, 내장, 고기 이런 것들 막 걸려 있고 막 웃통 벗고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 사뭇 분위기가 다릅니다. 이 대림동에서 주취자 두 명 때문에 경찰이 출동했어요. 남경 하나, 여경 하나인데 그러다 시비가 붙고 남경이 주취자 하나를 제압했습니다. 일단 주취자는 육십 대의 조선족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경찰이 싸움을 말리다가 몸싸움으로 번졌습니다. 그래서 남자 경찰이 먼저 주취자 하나를 제압을 해서 땅으로 눌러요. 그런데 두 번째 주취자가 남경한테 덤벼들어요. 그러니까 그걸 보고 있던 여경이 두 번째 주취자에게 다가갑니다. 그런데 주취자가 팔뚝으로 미니까 그냥 힘없이 밀려버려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주취자가 남자 경찰을 끌어내버려요. 그쪽 사람들은 칼을 가지고 다니는 경우가 꽤 있다고 들었는데 만약에 이 두 번째 주취자가 무기를 가지고 있었으면 이 남자 경찰은 배가 찢어졌겠죠. 다행히 무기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남자 경찰이 끌려가자 아까 제압돼서 바닥에 누워있었던 일 번 주취자가 혼자 남아있는 상황이죠. 그러자 여경이 이번엔 그 일 번 주취자에게 다가가요. 그런데 제압을 못하고 옆에서 발만 동동 구르는 장면이 영상에 찍힙니다. 급기야 그 여경이 그 술집에다 대고 남자분이 한번 나와달라, 남자분이 한분 나와서 이 사람을 제압해달라고 요청하는 장면이 영상에 다 담겨요. 그야말로 황당한 일이 아닐 수 없죠. 이 외국에서는 시민에게 도와달라고 요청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첫째로는 그 시민이 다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둘째로는 그 시민이 사실은 시민이 아니라 자기가 제압하고 있던 사람과 한 편일 수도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함부로 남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일 대일 상황에서 자기가 제압을 못했다고 남자가 나와서 제압을 해달라고 요청하는 건 상상이 잘 가지 않는 상황이죠. 이런 식의 상황들이 종종 불거지기 때문에 이 여경 무용론이 제기된 것은 하루 이틀 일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무릎을 꿇고 푸시업을 하거나 초등학생도 통과할 수 있는 체력검정 기준을 가지고 있다고 지적이 되는 등 여러 차례 문제가 제기되어 왔습니다. 문재인은 스스로를 페미니스트 대통령이라고 여러 차례에 걸쳐 천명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이런 와중에 문재인 취임 후에 여경 채용 비율이 급격하게 늘어서 이제는 삼십 퍼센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까놓고 얘기해서 여경이 꼭 어떤 특정한 쓸모가 있느냐, 현재 채용 비율인 이십팔 퍼센트만큼 역할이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없어요. 이 부분은 영상 마무리할 때 다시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상황이 이렇게 되고 여론이 안 좋아지니까 경찰 내외부의 온갖 인간들이 나서서 여경을 두둔하기 시작해요. 베테랑처럼 잘했다, 훌륭한 결정이었다, 심지어 웬 잡놈은 남자가 잘못한 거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합니다. 주취자한테 등을 보였기 때문에 남자가 잘못한 거래요. 아니, 그 등 뒤를 지키라고 두 명씩 조를 짜주는 거 아닙니까? 파트너만 잘했으면 등을 노출시킬 일이 없죠. 그 파트너는 뭐 하고 있었나요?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남자 경찰이 잘못했다는 거예요. 정신이 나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는 경찰이 나서서 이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한 사람들을 허위 사실을 유포했다면서 고발하겠대요. 동영상 촬영자를 포함해서 동영상을 찍어서 올린 건데 이게 어떻게 허위 사실이 됩니까? 경찰이 허위 사실이 뭔지 모르는 건가요 지금? 경찰청장도 득달같이 나서가지고 여경을 두둔하고 나섰어요. 잘했다고. 이런 인간들이 나서서 말도 안 되는 논리를 내세우면서 여경을 두둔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경 숫자를 급격하게 늘린 게 문재인이기 때문이에요. 여경이 사고치고 여경 때문에 일이 안 되면 문재인한테 책임이 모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아닌 상황에서 주취자 앞에서 어떻게나 하고 있었던 여경이 심지어 그걸 제압하던 남자보다도 더 잘했다고 억지를 쓰고 있는 거예요. 문재인 수령님을 결사옹위해야 되니까. 그리고 더 웃긴 꼴은 이제는 경찰 내에 페미니스트 사조직까지 나서서 이 여경에 대한 분노를 여성 혐오로 규정하고 혐오를 멈추라고 되레 큰 소리를 치고 있다는 거예요. 혐오 아닙니다. 어떻게 잘못을 지적하는 행위 자체가 혐오가 되나요? 부하 직원의 잘못을 지적하면 부하 직원 혐오입니까? 자식이 잘못해서 야단치면 자식 혐오인가요? 이런 피해의식에 쩔은 정신병적 페미니즘 개소리를 이제는 경찰한테까지 들어야 됩니까? 네가 못해서 욕먹는 건 혐오가 아니에요. 네가 개인적으로 싫어서, 네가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미워서 그런다고 억지를 쓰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냥 네가 못해서 그런 거예요. 네가 세금으로 월급을 받아가면서 경찰 한 사람 역할을 못하니까, 다른 경찰들을 위험에 빠뜨리고 있으니까 지금. 자, 이제 현장에서 현역으로 일하고 계신 경찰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 인터뷰는 총 네 분과 진행을 했고요. 신원 보호를 위해서 전부 서면으로만 진행했어요. 질문지를 작성해서 보내드렸고 기타 하고 싶은 코멘트가 있다면 추가로 남겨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길게 읽어드려야 되는 형식이라 듣기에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미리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번 정부 들어 여경의 채용이 크게 확대됐다. 현장에서 느끼기에 이전 정부와 차이가 있는가? 있다면 어떤 차이가 있는가? 여경 비율은 지속적으로 높아져 왔지만 이번 정권은 유난히 큰 비율로 올렸다. 여경은 일선 파출소 근무 비율이 낮고 내근 비중이 높은데 무작정 여경 채용 비율을 높여서 현장 업무에 상당히 혼선이 오는 중이다. 성인지 감수성이라는 이름조차 낯선 집체교육이 많아지고 있다. 기본적으로 남자의 조직에서 꾸역꾸역 각종 사례를 들어가며 남자를 잠재적 가해자로 생각하는 듯한 강의가 짜증나서 몇 번이고 박차고 나가고 싶었다.
얼마 전에는 여가부 장관 초청 강연도 있었는데 진선미가 무슨 말할지 뻔해서 참석하지 않았다. 여경 채용 확대를 과연 어떤 남경이 쌍수를 들고 반길 수 있을까? 현장에서 여경의 이미지는 어떤가? 남자에 비해 명확히 구분되는 장단점이 있는가? 우선 순경은 새로 부임하면 십팔 개월간은 지구대 파출소 순찰요원, 즉 일일이 순찰차를 타고 순찰 및 신고 출동, 기초수사활동을 하는 업무를 하게 된다. 그 기간이 지나면 여경들은 무슨 수를 쓰던 행정일로 넘어가려 한다. 힘들다고 고위 간부를 찾아가 눈물로 호소하고 보직 변경 등을 요구하는 사례가 잦다. 이제는 여경이 갈 행정직 사무직 자리도 별로 남지 않았다. 큰일이다. 남자들은 여경과 근무하기 싫어한다. 현장 대응 능력이 떨어질 뿐 아니라 악성 민원인이나 행패를 부리는 사람을 만나면 대응이 되지 않는다. 여경과 한조로 배치되면 그날은 긴장을 해야 한다. 웃기지 않는가? 우리는 법 집행을 하는 경찰이고 이인인데 긴급 상황에서는 얘랑 있다가 물리적 충돌 상황이 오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해야 한다는 게. 경찰은 기본적으로 폭력을 다루는 기관이고 남성이 대다수이고 고생하는 대다수에서 고위직이 나와야 하는 게 당연하다. 지구대는 항상 현장의 최전선이다. 이곳에 신규 채용된 여경을 오십 퍼센트 배치한다 가정하자. 감당할 수 있겠는가? 지구대장부터 두 손 들고 반대할 거다. 참고로 여경이 배치돼서 현장에서 더 좋아할 만한 이유도 질문을 했었는데요. 이 질문에 대해선 단 한 분도 답변해주지 않으셨습니다. 현장에 배치된 여경이 남자에 비해 근무에 있어 특혜를 받는 경우가 있는가? 야간 근무를 훨씬 적게 한다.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남자보다 연가 사용에 있어 거침이 없다고 생각된다. 남자는 아무래도 군대 시절 습득한 눈치 보기와 내가 여기서 쉬면 팀원이 고생하겠지 등의 마인드가 있는데 내가 경험한 여경 중에는 그런 이가 없었다. 오히려 여경끼리는 선배가 후배한테 이런 지적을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곧 있을 을지 태극 훈련의 경우 우리 사무실에서는 여경을 보내려 하지 않다가 인원 부족으로 여경이 어쩔 수 없이 참석하게 되었는데 이 부분은 사실 여경 자체보다 여경을 그야말로 조직 내에서 금과 옥조로 생각하는 나이든 노병들의 탓이 크다고 본다. 경찰의 날에는 다 같이, 여경의 날에는 여경만. 일반적인 연말 심사 특진 시 여경 배려 할당이 있어서 고생한 남경이 안 되고 더 후배 여경이 승진하는 경우가 있어 일선에서 분노를 사기도 한다. 다음 질문입니다. 여경의 장점이 있나? 여경만이 할 수 있는 역할이 있나? 현장에서 주취자 상대가 아닌 일반 민원인 상대 시에는 여경이 확실히 남경보다 유하게 대처하는 것 같다. 민원인도 여경을 상대할 때는 언행 등에 유의하는 것 같기도 하다. 그 외에는 모르겠다. 여자라 섬세하다는데 왜 이 직업에서 섬세함이 요구되는지도 모르겠고 폭력배가 여경이라는 이유로 위해를 가하지 않겠는가. 여성 피해자 대응에 필요하다는데 그렇다면 여지껏 남경들이 여성 피해자를 대할 때 일 처리를 제대로 하지 않았다는 뜻인가. 남경이 할 수 있는 일을 여경은 못하냐고 자꾸 반문하는데 그럼 여경이 할 수 있는 일을 남경은 못하느냐. 다음 질문입니다. 여경의 날 등이 존재하면서 남자 경찰이 인사상의 불이익을 받는 경우가 있다고 들었다. 특히 여경은 잠바를 벗어주는 등의 경찰의 본질에서 벗어나는 행위로 인해 특진하는 경우가 있다고 알려져 있다.
실제로 여자가 인사나 진급에서 특혜를 받고 있나? 있다면 그 사례는? 여경의 날은 이천십육 년 이후로 열리지 않고 있다. 여경이기 전에 경찰이다. 이런 취지로 없앤 걸로 아는데 질문처럼 여경의 날에는 여경을 모아 청 행사도 하고 특진도 시켜줬다. 또 지금 청장 전 시절 그놈의 에스엔에스 홍보, 탈바가지 쓰고 춤추기에 정신이 나갔던 시절에는 부산 경찰 페이스북 지기는 이 년 연속 특진을 했다. 다들 미쳐 있었던 시기였다. 노숙자 옷 벗어주고 할매 리어카 밀어주고 사진 찍기 등등. 특진 문자 그대로 장난 아니다. 현장 또 형사는 주취자 오물을 받아내고 칼 맞을 각오하면서도 하기 힘든 게 특진이다. 그래도 불만 갖지 않는다. 그거 하려고 들어온 거니까. 그게 경찰의 본 모습이니까. 그런데 경찰 입직하면서 난 페북지기 되어서 기발한 포스팅을 올려야지 하고 들어온 경찰이 있겠는가. 성과를 깎아내리려는 게 아니라 기본이 우선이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다. 경찰관 직무집행법에 있는 국민의 생명, 신체, 재산을 잘 지키는 경찰에게 특진을 몰아줘야 하는 건 아닐까 하는 씁쓸함이 없어지지 않는다. 애초에 경찰이 왜 페이스북에서 말랑말랑한 이미지로 홍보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러니 구글에 사투리의 댄스까지 라는 경찰 희화화 그림이 자동 완성되지 않나. 홍보 등의 업무가 배점 자체가 높으며 이를 위해서 여경을 홍보거리로 앞세워 미담 사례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비일비재하다. 참고로 이천십구 년에는 현 정부의 페미니즘 분위기를 타고 여경의 날을 다시 부활시키려는 논의가 오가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여자 경찰 선발 시 체력 검정 기준이 다른 것 때문에 현장에서 느껴지는 부조리, 리스크, 위험이 있는가? 입직하고 영원히 내근직에서만 컴퓨터만 만지다 퇴직할 수는 없을 거다. 현장은 무조건 간다. 그 상황에서 국민은커녕 내 몸조차 못 지키는 경찰이라면 문제가 있는 거다. 체력뿐 아니라 경찰 장구를 다루는 능력이 떨어진다. 체력이 약한 것은 여자이기 때문에 당연하다. 그런데 문제는 마인드 아니겠나. 군대 등 조직문화 경험이 없이 들어온 것, 그리고 경찰 내의 교육도 문제다. 대처 능력이 떨어진다. 힘든 것은 감내하면 되는데 위험해지는 것은 곤란하지 않겠나. 난동 주취녀를 수갑을 채워서 가까스로 제지했는데 여경이 임의로 수갑을 풀어줬다. 한쪽 수갑을 푸는 순간 그걸 보고 아찔했다. 아니나 다를까 손을 휘두르는데 그걸 보는 순간 내가 그걸 막다가 부상을 입었다. 내가 안 막았으면 그 여경 후배 얼굴이 수갑날에 쫙 나갔을 거다. 다음 질문입니다. 현 정부의 여경 채용 비율은 삼십 퍼센트 가까이로 급격히 높아졌는데 적절한 선발 비율은 얼마나 된다고 보는가? 현재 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여기서 더 늘 필요는 없다고 본다. 내근은 다 해도 외근에 여경이 끼면 힘들다. 사실상 필요가 없다고 말씀하시고 계신 겁니다. 다음 질문이 마지막 질문인데, 제가 이 서면 인터뷰라는 한계 때문에 신뢰성에 문제가 생길까봐 특별히 경찰만 아는 어떤 업무상의 내용이 있는가라고 질문을 드렸어요. 이런 건 경찰 아니면 모른다. 이런 게 있으면 알려달라. 두 분이 답변을 해주셨습니다. 경찰 공무원증은 앞 일곱 자리, 뒤 여섯 자리다. 테이저건 카트리지 전극침은 상하로 두 개이며 상침은 겨누는 것과 같은 일직선으로 날아가고 하침은 팔 도 아래로 각도를 유지하면서 날아간다. 네, 이게 전체적인 인터뷰 내용과 관계가 있는 내용은 아니고요. 말씀드렸다시피 경찰만 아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 하고 여쭤봤더니 주신 답변들입니다. 그러니까 종합해보면 여경들 자체의 문제도 있어요. 그런데 이를 선발하고 교육하고 관리하는 경찰 운용 시스템의 근본적인 부조리가 있는 겁니다. 이를 해결하지 않으면 상황은 점점 더 악화될 거예요. 지금은 사실상 내부에서는 이야기가 밖으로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저는 이걸 일종의 경찰들이 가진 사명감 때문이라고 봅니다. 우리가 힘들 거 알고 경찰이 됐는데 좀 부조리한 거, 힘든 거, 섭섭한 거 이런 거 참자, 이런 마인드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도 한계는 존재하겠죠. 도저히 더는 못 참겠다는 임계점을 넘어가는 순간이 오면 내부에서 이 이야기가 빗발처럼 외부로 터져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남녀평등 중요합니다. 그런데 그럴 분야가 있고 아닐 분야가 있죠. 업의 본질을 해치면서까지 기계적인 평준화를 이룬다. 이건 말도 안 되는 거 아닐까요? 경찰, 소방관, 군인 이런 분야에서는 남녀의 구분은 무의미하죠. 아주 극단적인 일부 케이스를 예로 들면서 여경을 폭발적으로 늘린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취객 응대는 경찰 업무의 극히 일부분일 뿐이에요. 심지어 경찰 본연의 업무도 아니죠. 그리고 그 중에 여자 취객은 더 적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성추행 논란이 불거질 만한 케이스는 더 적겠죠. 그걸 응대하겠다고 여경을 늘린다. 이게 말이 됩니까? 경찰에게 있어서 소통, 따스한 터치 이런 건 다 본질 외적인 영역이에요. 일 잘하는 직원을 두고 인사 잘하는 직원을 뽑아야 됩니까? 회사의 직원에게는 일을 잘하는 것이 업무의 본질이죠. 그리고 인사를 잘하는 건 업무 외적인 영역이죠. 마찬가지로 가수는 노래를 잘해야 되고 배우는 연기를 잘해야 되는 겁니다. 선배에게 친절한 가수, 쓰레기를 잘 줍는 배우. 네, 좋기는 합니다만 노래를 못 부르고 연기를 못하면서 쓰레기만 잘 줍고 인사만 잘한다고 해서 그게 좋은 배우가 되고 좋은 가수가 되는 건 아니죠. 범죄 해결도 못하고 취객 응대도 못하고 치안 서비스를 제대로 제공하지는 못하지만 잠바도 벗어줄 수 있고 페이스북 관리도 잘한다. 이게 올바른 경찰의 모습일까요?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의 마무리는 인터뷰에 응해주신 경찰 한 분의 코멘트로 하겠습니다. 여자라서 감수성 높고 섬세한 거 다 알겠다. 그러나 그런 건 경찰로서 필요한 기본적인 필요 조건을 갖추고 거기에 플러스 요인으로서 가져야 하는 건 아닌가. 기본이 안 되어 있으면서 경찰이 범인만 잡나요? 경찰에는 여러 부서가 있거든요. 이래봤자 아무도 공감해주지 않고 그 끝은 결국 경찰 신뢰도 하락, 내부 사기 저하로 이어진다. 그리고 그 피해는 오롯이 시민들에게 간다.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